관세음보살께서 계시는 곳을 우리가 보타낙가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타낙가산, 바다에 있는 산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보타낙가, 이거를 포틀라카, 포탈라카, 이것을 뭐 번역하여 가지고 백화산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광명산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광명산이다 하면은 그 무엇에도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 빛의 도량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 또 백화산이다 했을 때는 모든 존재가 바로 꽃으로 피어난다. 모든 존재가 꽃으로 아름답다. 꽃과 같이 아름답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관세음의 도량을 백화도량이다. 그러니까 원통회상의 백화도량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달라이라마가 살던 궁전도 바로 관세음이 머무는 곳이다 해서 포탈라궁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관세음이 있는 곳 바로 보타낙가산입니다. 그것을 뭐 보타와 낙가를 <laughs> 구별해 가지고 중국식으로 쓰기도 했지만은 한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사는 이곳이 바로 보타낙가산입니다. 보타낙가산은 어디에 있나요? 바로 바다에 연해 있다 그러죠. 그래서 바다, 해수관음 이렇게 우리는 바다에 임하여 있는 관세음을 말합니다. 그 바다는 무엇일까요? 바로 모든 보배가 있는 곳입니다. 모든 공덕이 바다와 같이 가득하다. 그죠? 복의 바다가 끝이 없는 곳. 바로 그곳이 모든 사람이, 모든 존재가 꽃으로 활짝 피어나는 그러한 백화도량입니다. 의상의 백화도량 발원문을 보면은 관세음과 우리는 본래 하나인데 관세음께서는 청정법신으로, 그죠? 평등성지의 그러한 모습으로 그 무엇에도 걸림이 없으시고 우리는 업에 의해서 걸림이 있다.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세음의 거울에 나를 비추고 내 거울에 관세음을 비추어서 둘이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관세음을 찾으면서 나의 모든 업장이, 업의 장애가 풀리면서 업이 갖춘 모든 공덕과 지혜가 드러나는 거죠. 그렇게 드러났을 때 그것이 바로 관세음의 모습입니다. 그죠? 바로 백화도량의 백화, 온갖 꽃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구김없이 살아가는 모습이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러한 관세음이 어떻게 우리를 비추느냐. 그죠? 광세음 해서 우리를 비춘다. 그랬죠. 어떻게 비추느냐. 그것을 우리 천수경에서는 한마디로 요약을 하지요. 광대원만 무의 대비심이다. 이렇게 말하죠. 광, 넓고 크고 걸림없는 그런 연민의 마음. 연민의 마음은 믿어주는 믿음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믿습니다. 우리를 믿고 우리가 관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천수천안이죠. 그죠? 천 개의 수단, 그리고 천 개의 눈, 천 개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하나의 일을 볼 때에도 천 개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천 개의 그 방법을 찾아냅니다. 하나를 해보고 하나의 관점에서 봐서 이것을 보고 에이 안 되겠다 포기하는 거, 그런 거는 관세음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어떻게든지 간에 다 가능하게 되어 있다. 이것이 바로 관세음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 바로 걸림없는 삶이죠. 불편 없는 삶입니다. 걸림이 있을 때 불편합니다. 불편했을 때 괴롭죠. 그래서 걸림이 없는 무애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관세음의 백화도량에 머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관세음은 항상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 천 개의 눈을 제시해 줍니다. 새로운 방법, 천 개의 손을 제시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관세음의 눈이 내 눈이 되고 관세음의 손이 내 손이 되었을 때 보는 곳이 모두 될 수 있는 아름다움이고 하는 것이 모두 칠보를 드러내는 연꽃을 피워내는 백화도량이 된다. 바로 관세음의 가르침입니다. 어, 내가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보니 우리는 누구나 나를 불편 없이 걸림 없이 크게 키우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가 보니 못 하나가 만들어지면은 점점 더 나의 능력을 넓히고 그래서 세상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다툼이 일어나고 나의 마음이 수용 한계를 넘어서 확장시키다가 보니 다툼이 일어납니다. 세상을 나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마침내는 사람이 임금이 되고 싶어 하지요. 그렇지만은 세상은 세상을 살아가는 그 당사자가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자녀, 나의 바로 옆 사람, 이 사람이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보조자입니다. 어떻게 보조를 할까요? 바로 관세음의 마음, 연민의 마음으로 도와줍니다. 걸림이 없게 해줍니다. 걸림이 없게 도와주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믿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상대방만 그렇게 해야 될까요? 나의 방식에도 천수, 천안이 드러나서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서 바로 활짝 걸림없는 꽃이 피기를 바랍니다. 관세음이 항상 함께하는 도량, 바로 백화도량. 우리들의 모든 업에서 장애가 소멸되었을 때 드러나는 대원경지의 모습, 평등성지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관세음 앞에서, 사랑의 님 앞에서 항상 참회를 합니다. 새로운 나의 모습, 어제의 모습에서 그것을 참회해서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는 것. 그래서 관세음 정근에는 꼭 참회의 순서가 있지요. 그렇습니다. 참회를 통하여 나를 드러내는 새로운 모습을 통하여서 바로 오늘 새로운 나의 꽃을 피워내고 너의 꽃을 피워내는 백화도량의 주인이 되고 바로 원통회상 모두에서 어디에서 봐도 아름답고 걸림없는 평안한 삶의 주인공이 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사랑으로 함께하는 일, 거기에는 대가가 없습니다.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관세음과 더불어 열어가는 오늘 하루의 새로움, 바로 관세음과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걸림없는 하루, 믿음의 하루이고 자신의 하루입니다. 관세음의 거울에 나를 비추며 내 거울에 있는 관세음이 더욱더 완전해지기를 바라는 마음, 바로 백화도량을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관세음과 더불어 관세음이 되어가는 관자재로 나로부터 비롯하는 모든 여유, 모든 서원, 그리하여서 광세음, 빛으로 나와 주변을 밝히는 새로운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